이태원 희생자를 위한 애도의 물결 속에. 꽃무덤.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난 젊은이들의 죽음을 안타깝게 이르는 순 우리말입니다. 너무나 젊고 어린 그대들의 꽃무덤을 이리 보내고 싶지 않은데 오늘따라 참으로 슬프고 애틋한 그 단어가 그대들의 애통한 죽음을 더 절절히 울게 하는군요. 부모가 죽으면 땅에 묻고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고 하지요. 꽃 같은 자식을 가슴에 묻은 부모들의 기막힌 슬픔이 저며옵니다. 치열한 대한민국 입시에 치여서 평생의 억압을 참아가며 행복한 날을 꿈꿨을 텐데 잠시 해방감을 맛보고 싶어서 가장 아름다운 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고 싶었을 뿐인데 너무 안타깝네요. 다 내 아들, 내 딸들, 내 또래인데 아까운 이 청춘들을 어떻게 보내나요? 그림도 그리고 도자기도 만들고 디자이너가 되고 싶었던 우리 착한 막내딸. 중소기업에 다니며 틈틈이 부모에게 용돈을 보내주던 착실한 아들. 중국 유학에서 돌아와 생전 나갈 줄 몰랐던 집순이 딸이었는데 한국이 좋아서 한국어를 공부하러 왔다가 참변을 당한 외국인 여성. 캐나다에서 급히 달려온 아버지는 차가운 딸과 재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꽃다운 청춘이 너무 빨리 허망하게 떠나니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채 피우지 못한 꿈을 하늘에서 꼭 이루십시오. 이 밖에도 다 표현하지 못한 우리의 슬픔을 한 마음으로 모아 기도합니다. 주여, 이 영혼에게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안식 주시어 잠들게 하소서. 세상에 온갖 수고 생각해 주소서. 세상에 온갖 수고 생각해 주소서. 주께서 불러가신 이 영혼 보소서. 이 세상 살 때 주님께 애원하였으니 주여 그 애원 들어 평안케 하소서. 주여 그 애원 들어 평안케 하소서. 아멘.